오늘 저희는 이사를 할 겁니다. 이삿짐 주인 이동근, 배우 이동근. 그래서 여기 보면 막 조명도 있고 공구함 있는데 우리는 여기에 여기 페인트 스튜디오를 왔습니다. 왜냐면 오늘 그 이사가는 집이 벽이 너무 더럽고 오염이 많이 돼서 페인트로 덮을 거거든요. 와, 재밌겠다. 와, 색깔 많다 근데.
음.
어, 형 파랑색 어때요? 파랑색. 빨강색. 빨강색 하면 집 좀 야할 듯. 아, 페인트마다 광이 다 조금씩 있구나.
음.
주로 어떤 광 많이 해요?
오, 체리 몰딩은 살리는데 저만.
이렇게 광들이 다 다른가 봐요, 페인트마다.
근데
아, 현재 우리가 이사 온 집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물론 제가 이사한 건 아니지만 아무것도 없죠. 이렇게 지금 짐을 다 뺏은 상태고, 어, 근데 벽지 오염이 보시면 좀 심해요. 좀 심한데 곰팡이가 아니라서 어, 갈아주시지는 않을 것 같아서 저희가 직접 도배를 할 겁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기 때문에 일단 밥을 먹습니다.
제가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가래떡은요, 이렇게 한번 잘라볼 거예요.
어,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공사 시작! 공사 시작입니다, 여러분. 지금 마스킹을 다 했습니다. 짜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 마스킹 테이프로 다 바닥이랑 창틀, 천장까지 자, 마스킹을 다 끝냈고 이제 칠을 해야 되는데 우리 칠을 도와줄 친구가 한 명 있어서 그 친구를 데리러 갈 겁니다. 자, 정말 섹시한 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쑥! 봤어요? 쑥! 쑥! <laughs> 우리의 구원투수 신예린 양입니다. 예린 씨 한번 인사해주세요. 우리의 구원투수 신예린 양 오셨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제 마스킹 작업을 다 하고 이렇게 페인트 칠을 하고 있어요. 아! 이분은 신예린 씨 아니에요? 지금 일 차 바르고 있는 심정이 어떠신가요?
완벽하네요. 되는 걸 찾은 것 같습니다.
음, 눈이 근데 눈 떠 눈 떠 피로감에 눈 떠.
눈 떠, 눈 떠.
근데 지금 약간 진짜 전문가 같아. 모자까지 뒤집어 쓰고 있으니. 자, 집주인 인터뷰 들어가겠습니다. 집주인님 어떠신가요, 심경이?
절대 하지 마세요. 알겠죠? 하지 마.
<laughs> 여러분 돈 많이 벌어서 사람 써요. 직접 하지 마요. 알겠죠? 사실 직접 하나 사람 쓰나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생각해보니까 도와주는데 밥 먹이고 이러면 비슷하게 나옵니다.
한 세 달의 시간을 갖고 천천히 자기 집을 <laughs> 완성할 거면 추천.
세 달 정도?
어, 세 달 정도.
오케이. 그럼 어떻게 저희 집은 세 달 정도 시간을 두고 완성해볼까요? <laughs> 이십 평짜리 아파트니까?
세 달은 가능할 듯.
야, 아무튼 우리 이렇게 지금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 짠! 우리 여기 한번 다 같이 얼굴 비춰줄까요? 예린이 들어. 오케이, 썸네일 나왔어.
아, 현재 시간 세 시 오십구 분이고요. 저희는 밤을 꼴딱 새고 도배를 하러 가기 전에 마지막 예린이를 데려다주러 가고 있습니다.
예린이가 지금 퇴근을 해야 돼요. 아침에 수업이 있어서. 그래서 우리는
운전하고 있는 태상이와 사진을 인쇄하고 있는 예린, 그리고 카메라맨 동근은 어떻게 담죠? 이렇게 담죠. <laughs> 가자. 한강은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어둠입니다.
칠흑 같은 어둠.
안산까지 삼십 분 예상.
삼십 분 예상.
가자 가자 가자구.
우.
퇴근!
먼저 퇴근하시는데 어떤가요?
저는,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laughs> 세상의 모든 속박과 굴레를 벗어던지고 퇴근합니다.
아, 잘 푹 쉬세요.
화이팅! 남은 페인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현재 시각 일곱 시 삼십일 분. 저희는 약 열두 시간 만에 이거 뭐라 그러죠? 도배
체험. 체험 삶의 현장.
체험 삶의 현장 드디어 마쳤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아침이니까 아침을 먹으러 갈 거예요.
고, 고.
Go, go. 집 주인의 모습. 따라라라따따 따. 와, 근데 진짜 지금 카메라로만 봐도 벽이 깨끗해요.
음. 그니까.
봐봐요. 우리 다 칠한 거라니까요. 와, 깨끗합니다.
마스킹 때문에
마스킹 때문에 진짜 깨끗할 듯. 안 돼요. 거북목 안 돼요. 거북목 안 돼요. <laughs> 우리의 다음 기약은 이 화장실을 언젠가 한번 꼭 뜯어 고칠 겁니다. 우리는 양평 해장국을 먹고 있습니다.
맞다. 나왔을 때 딱 찍었어야 됐는데.
그니까요. 다 먹고 찍었어요.
너무 배고팠다.
우리 너무 배고프고 너무 힘이 없었어요. 우리는 마치 한 마리의 표범처럼 전쟁을 치렀습니다.
혼자 한 입 드실래요?
맛있습니다.
오늘도 태상이는 고된 노동의 흔적을 남겼다.
마스킹 테이프를 떼는 시간. 따라라란 딴 딴 따라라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떼보겠습니다.
과연 도배가 잘
과연 잘 됐을지. 깔끔한데요? 깔끔해. 오, 개 잘했는데 우리? 약간 아쉽다 저기.
와, 확 뜯어도 돼? 확 뜯고 싶어. 쾌감 느끼게.
아, 확, 확 떼도 될 것 같아. 하나. 어, <laughs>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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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아이. 와, 진짜 잘했다. 이거 봐, 여기.
근데 진짜 잘했다. 이거 봐요. 이거 우리가 직접 한 거예요.
와,
와, 진짜 잘했다.
대박이야.
음, 집주인의 흐뭇한 표정.
열두 시간.
열두 시간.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이 벽돌을 깔끔하게 다 칠했습니다. 오늘 정말 거의 열다섯 시간의 장작 끝에 이렇게. 그리고 우리는 이 장판을 교체할 예정이라 장판을 지금 다 이렇게 드러낸 상태예요. 쓰레기 정리하고 있는 동근이 형, 그리고 거의 아티스트의 복장인 나. 이따 미팅 가야 되는데 망했다. 근데 이거 진짜 안 지워지면 어떡하지? 이거 안 지워져.
어떤 거? 어떤 거?
페인트.
어디 페인트?
몸.
아니야, 이거 지워주지.
지워지겠죠? 긁으면 지워지겠죠?
응, 응.
아무튼 오늘 이렇게 도배 완료. 인사해주세요. 여러분 살아서 봬요. 이 편에서 봐요. 이 편은 뭘 할지 모르겠다만.
몇 시간째 깨어있는 거지?
지금 열다섯 시간 넘었죠. 전에 깨어있는 건 이십사 시간 넘었네.
그치?
네. 빠잉. 안녕 예린아. 우리 이제 끝났어.
현재 몇 시냐면
열 시 오십일 분이야.
열 시 오십 분이야.
너는 이제 학교를 가겠지? 잘 가. <laughs> 이 완공된 모습이 보고 싶다면 여덟 시 반에 만나.
안녕.
왜냐면 난 느낌상 우리 또 저녁에 모일 것 같거든. 안녕. 문 열어주세요.
안녕하세요.